한번 좀 깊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회사에서 업무를 하실 때 보통 보고서를 제출하라고 하면 일회성인 창의적인 생각을 넣어서 보고서를 만들죠. 거기에 엑셀이나 PPT가 들어가는 것은 누구나 비슷할 것 같아요. 보통 뭐 10시간 정도 야근을 해가지고 이제 보고서를 만들었다고 하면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, 이 보고서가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아서 반복적인 보고서로 바뀌게 됐어요. 야, 이거 너무 좋아. 계속 써. 매일매일. 그러면 처음에 10시간 걸렸던 게 힘들지만 하루에 1시간 정도씩으로 줄일 수 있도록 숙련도가 점점 사람은 높아져 갑니다. 그래서 매우 도움이 10시간 걸리던 일이 1시간짜리로 줄어들면서 좋아지겠죠. 하지만 여기에 파이썬 코딩이 들어간다면 이 하루에 1시간 걸리던 일이 1분 만에 끝날 수도 있어요. 아니, 10초 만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. 결국 파이썬이라는 건 우리의 시간을 아껴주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갑자기 파이썬이 뭔지도 모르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용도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여기 엑셀, PPT, 뭐 파워비아이 등등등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들 우리 쓰는 것들이 있죠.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파이썬을 통해서 구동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자, 일단 파이썬 여기 www.python.org라는 곳에 들어가시면 파이썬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파이썬은 빠르게 작업하고 시스템을 보다 효과적으로 통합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다. 자, 이렇게 하면 좀 이해가 어렵죠. 제가 이 파이썬을 대하는 철학은 이 얘기예요. 이 파이썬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더욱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을 거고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시간들을 우리에게 확보해 주는 것이 바로 파이썬 코딩일 것입니다. 파이썬 업무 활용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파이썬을 활용해서 엑셀을 다룰 거예요. 엑셀을 다룬다. 엑셀을 파이썬으로 다뤄? 뭐 어떻게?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근데 엑셀을 직접 다룬다는 게 아니고 어떤 코딩 언어를 통해서 그리고 라이브러리라는 게 있어요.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반복 작업, 엑셀 반복 작업들을 pandas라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해결할 겁니다. 라이브러리는 코드들이 묶여있는 한 덩어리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PPT도 시각화 작업을 Seaborn이라는 라이브러리로 대체할 수 있고요. 인터넷은 Selenium이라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대체할 수 있습니다.
이메일은 SMTP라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고, 뭐 프리미어 프로, 예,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죠. 이런 건 MoviePy라는 또 라이브러리, 뭐 통계 분석에 사용하는 R이라는 프로그램은 또 scikit-learn이라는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또 더 많은 결과를 낼 수도 있고요. Rzip 우리 쓰는 압축을 하거나 압축을 푸는 작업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의 기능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파이썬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모든 기능들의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인터넷에서 자료를 다운받아요. 그걸 엑셀로 바꿔요. 엑셀에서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요. 그걸 PPT에 붙여요. PPT에 붙인 거를 저장하고 저장한 걸 메일로 보내요. 메일로 보내고 나서 문자 알림을 하고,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코드 하나로 모두 연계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기능성, 확장성, 연계성, 이게 반복적으로 되다 보면 어느새 내 앞에 누워져 있는 많은 업무들이 파이썬이 대신해서 해결을 해주고 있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. 제가 확신하는데요. 이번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.